안녕하세요. Ant_Magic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강남종합병원에서 데이터 공유와 프로그램 서버 용도로 사용 중인 컴퓨터 제품이 갑자기 네트워크가 끊기고 화면이 멈추고 리셋하면 리눅스 계열 우분투 OS로 부팅이 안되고 데이터 저장용 하드디스크 인식이 안되는 복합적인 고장 증상으로 출장 수리 요청하셨는데요. 계신 곳으로 출장 방문드려 수리 요청한 서버 컴퓨터 제품을 확인했는데요. 출근 후 전원을 켜놨다고 하시는데 꺼진 상태였어요. 전원을 켜면 몇 차례 시도해야 리눅스 계열 우분투 OS로 부팅되고 10분 전후 정도에 멈춰서 리셋하면 화면이 안 들어오는 고장 증상인데요. 복합적인 고장 증상으로 현장에서 즉시 조치하기는 제한적이라 정밀 점검하기 위해 서버 PC를 회수했는데요. 무게가 30kg 이상 되는 것 같았어요. 너무 무거워서 카트 이용해서 이동했어요. 몇 차례 전원을 켜면 리눅스 계열 우분투 OS로 부팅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OS로 부팅 후 공유 폴더 검색이 안 되어 점검해봤는데요. 데이터 저장용 하드디스크 인식이 안 되는 상태였어요. 서버 컴퓨터 분해하여 데이터용 하드디스크 체크해봤는데요. 20테라 하드디스크 2개로 데이터 저장과 공유용으로 사용 중인데요. 용량이 상당히 크네요. 데이터 공유와 저장용으로 사용 중인 20테라 하드디스크 분리하여 점검해봤는데요. 두 개 모두 정상적인 상태였어요. 데이터 공유와 저장용 20테라 하드디스크 2개 이상 유무 확인 후 다시 컴퓨터에 장착하고요. 전원 ON하여 우분투 OS로 부팅하려는데 멈춰서 더 이상 부팅이 안되고 몇 차례 시도하여 부팅이 되어도 10분 안에 계속 멈추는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원인 확인 위해 그래픽카드를 점검해 봤는데요. 발열이 너무 심한 상태였어요. 서버 컴퓨터는 365일 24시간 전원을 켜고 사용하는데요. 사용 중인 그래픽카드는 쿨러가 없고 방열판만 있어서 열 관리가 안 되는 상태인데요. 멈추는 증상 점검 위해 정상적인 그래픽카드 장착하여 테스트했는데요. 멈추는 증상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어요. 아무래도 그래픽카드 발열이 안 되어 사용 중 멈추는 증상이 나타난 것 같은데요.
장시간 켜놓고 사용하는 서버 컴퓨터라 신품 그래픽카드 제품으로 주문 후 수리 작업 계속 이어갑니다. OS로 부팅하는데 오류가 계속 발생하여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와 초기화 진행 후 재부팅하고요. 이제 우분투 OS로 정상적으로 부팅되는데요. 디스크 관리자에서 설정 후 20테라 하드디스크 2개를 인식할 수 있었어요. 20테라 하드디스크 2개를 OS에서 계속 인식되도록 admin 계정으로 로그인하여 설정해야 하는데요. 사용 중인 계정이 상당히 많은데요. 관리자 계정 패스워드로 로그인 진행하고요. 데이터 공유와 저장용 20테라 하드디스크가 고정적으로 인식되도록 설정할 수 있었어요. 수리하는 동안 주문한 그래픽카드가 도착했는데요. 테스트용 그래픽카드와 교체 장착하고요. 리눅스 계열 우분투 OS로 부팅하여 그래픽 드라이버 설치하고요. 20테라 하드디스크 인식과 인터넷 및 사운드 테스트했는데요. 정상적으로 작동하네요. 수리 완료 후 하루 정도 테스트했는데요. 이상 없어서 출고 진행했어요. 정말 너무 무거워서 잠시 들기도 힘든데요. 카트 이용해서 사용 중인 자리로 이동하여 설치하고요. OS로 부팅하여 서버 설정 후 데이터 공유 및 네트워크 테스트했는데요. 정상적으로 작동하네요. 멈추고 부팅 안되고 네트워크 공유 안되는 서버 컴퓨터 이제 정상적으로 사용 가능하세요.